안양문화고등학교에 도착하였습니다. 작업에 앞서 입학 설명회 등의 학교 행사로 인해 차량 진입으로 운동장 표면이 울퉁불퉁하고 딱딱해져 있습니다. 또한 학교 건물이 해를 등지고 있어 그늘이 형성된 곳은 흙의 수분이 많아진 상태입니다. 배수로가 사방으로 배치되어 있지 않고 디귿자 형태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배수를 위해 운동장이 약간 경사가 지어져 있지만 우천시 빗물이 흐르며 마사토가 배수로로 쓸려가면서 많이 유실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물길, 물고임 등이 형성되어 마사토 부분 복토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복토 작업 전에 울퉁불퉁한 표면을 정리하고 이물질을 깨끗이 제거하여 쾌적한 상태를 만들어야겠죠. 원활한 작업을 위해 이동이 가능한 시설물을 옮기며 작업을 준비합니다. 차량의 대형 평탄부를 연결하여 운동장 클리닉 작업을 시작합니다. 대형 평탄부로 장비 하중과 원심력을 이용해 삼에서 오 센티미터 깊이로 충분히 긁어줍니다. 이 과정에서 딱딱한 표면을 부드럽고 고르게 정리하며 동시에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기존 운동장 표면을 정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위에 복토할 경우 새로 복토한 마사토와 잘 섞이지 않아 들뜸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마사토 복토 작업 전에 운동장 클리닉으로 충분히 긁으면서 이물질을 깨끗이 정리한 후 포슬포슬해진 마사토 위에 새로운 마사토를 복토해야 잘 섞이면서 복토 작업이 잘 진행되고 들뜸 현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운동장 클리닉 작업으로 표면 정리를 완료한 후 운동장 곳곳에 선별된 마사토를 하차합니다. 이번 안양 문화고등학교 마사토 복토 작업에서는 이십오 톤 오 대 분량의 마사토를 반입하였습니다. 운동장 마사토 복토 작업 시 질 좋은 마사토를 사용해 작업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현재 운동장의 컨디션에 따라 알맞은 마사토를 결정하는 것 또한 스마츠의 기술력입니다. 꼼꼼하게 현장에서 마사토의 품질을 한 번 더 체크하며 안양문화고등학교 첫째 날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